그 많던 편지들, 반가운 소식도, 설레는 연애 편지도 이제는 다 어디로 가버린 걸까요? 기다림이 익숙하지 않은 요즘, 느린우체통. 1년을 기다린 편지가 배달되고 있습니다. 누가 보낸 편지일까요?
남편이에요. 아이들 아빠입니다. 이 아빠 쓴 거 맞아?
안 그런 것 같아. 맞아.
맞지? 응, 아빠?
아빠 그러면 평소 안 하잖아.
<laughs>
남편의 글을 보며 늘 가까이 있었기에 서로의 소중함을 잊고 있지는 않았는지 되새겨봅니다.
이렇게 얼굴 맞대고 이렇게 얘기할 사람은 성격은 아니거든요. 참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받으니까. 직장도 같이 다니고 그래가지고 별로 이렇게까지 얘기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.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받으니까 새삼스럽게 감사하네요. <laughs> 이게. 답답한 마음에 아이들과 밖에 나왔구려. 뭔가 마음의 시원함을 느끼며 당신에 대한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을 다시금 되새겨 보게 되는 가로 어쩔 수 없구려. <laughs> 가로에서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구려. 그게 뭐예요? 어쩔 수 없구려 모르겠어요. <laughs> 글쎄 말도 잘 안 하고 이렇게 애기도 없는데 서로가 애기도 없는데 이런 편지 받아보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새삼스럽게 고맙기도 하고 다시 한번 아이들하고 당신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드네. <laughs>
이번 편지의 주인공은 중년의 아주머니. 편지글을 보자 이내 울컥하고 맙니다.
저희 아이가 결혼을 앞두고 늘 엄마가 아플까봐 걱정이 돼서 아마 이렇게 이걸 보내준 것 같네요.
늘 곁을 지켜주던 막내딸. 꾹꾹 눌러쓴 마음을 엄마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.
귀신 참고 있어요. 진짜 생각지도 않게 이런 적을 받고 나니까 모든 게 다 새롭고 또 이렇게 물으시니까 <laughs> 참을 수가 없이 그러네요. 희선아, 내가 결혼한 지가 벌써 1년이 다 되었구나. 생각지도 않게 엄마한테 이런 편지를 보내준 것 오늘 받아보게 되니 너무 설레이고 가슴이 뛰고 하는 것 같아. 뭐라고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다. 항상 건강하고 빨리 예쁜 아기 갖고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.
시간의 흐름 속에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. 그 속에 진심을 담은 한 통의 편지가 1년을 기다렸습니다. 이번 편지가 도착한 곳은 주택가의 작은 집.
편지 없어?
알죠, 그리고
바로 남편이 아내에게 고마움을 표시한 겁니다.
이렇게 글씨를 또 1년 만에 받아보니까 좀 새롭네요, 또. 그리고 제가 크게 와이프한테 좀 마음적인 거를 좀 못 해줄 때가 있을 텐데 이거 마음을 통해서 또 그런 마음 좀 이렇게 됐으면 하는 마음이죠.
외국에서 시집온 아내. 남편은 꼭 한국어로 된 첫 편지를 자신이 보내고 싶었습니다.
이렇게 올 줄은 참. 사랑하는 아내, 외국인 아내로 3년의 시간 속에 잘 지내고 있음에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당신과의 만남 속에 하루하루를 너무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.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할게요. 남편이. 2009년 5월 27일.
우는 거 그런 것도 있고.
근데
편지 보내준데 고마워요. 사랑해요.
<laughs>
남은 밤엔 이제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 늦은 시간 전달된 편지, 집안이 소란스럽습니다.
그죠? 이렇게 하면서 좀 촬영을 하고 있어요.
저는 당연히 놀랐죠. 저는 당연히 엄마가 이런 걸 쓰셔가지고 저는 이게 또 1년 만에 온 거니까 <laughs> 저는 놀랬죠, 당연히. <laughs> 웃겨라. 엄마!
그쵸? <laughs>
그냥 자연스럽게 엄마가 말씀하셨으니까.
1년 만에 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다. 정말 엄마가 이걸 썼나 그런 생각이 들어. 엄마가 이렇게 보니까 눈물이 나네.
난 되게 놀랬지. <laughs>
엄마도 감회가. 사랑하는 첫째 딸 우리 다은아. 어제 손님의 말에 상처받아 울고 있었는데 엄마 마음이 참 많이 아팠다. 다은아, 너가 잘 참았는데 많이 속상했지. 그래도 엄마는 너가 많이 컸다는 게 감사하고 고맙다. 엄마 딸, 엄마가 제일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 사랑해?
나도.
사랑해, 우리 다은이. <laughs>
딸만 셋, 딸 부잣집입니다. 아직은 어리게만 생각했던 아이들. 엄마는 이제 훌쩍 자라버린 딸들이 대견하고 고맙습니다.
좀 재촉하지 말고.
그 어머니의 마음이 1년 만에 도착했습니다.
무방비 상태야, 무방비 상태.
좋은 거지. 그래?
<laughs>
진짜 다음에는 나한테 꼭 써줘. 그래, 알았어.
어느덧 날이 개었습니다. 오솔길 따라 마지막 편지가 도착한 곳은 시골의 한적한 집. 누군가 손수 만든 우체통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담겨져 있던 편지. 누가 보낸 걸까요? 편지를 골똘히 보던 할머니. 금세 표정이 환해집니다.
<laughs> 아빠가 보냈는데? 아이, <laughs> 너무 감격스럽네요.
그렇게 좋으세요?
아니, 평생에 처음 받아보는 편지 같아요. 편지도. 사랑하는 정기압, 50년 동안 옆에 있어 주어 고맙고 행복해요. 동안 고생도 많고 즐거움도 별로 없었어요. 고생은 많아도 즐거움도 있었어요. 왜 없어요? 즐거운 날이 많았죠. 애들 결혼시킬 때, 손주들 낳았을 때, 뭐 이럴 때, 대학 입학했을 때, 뭐 이럴 때 엄청 좋은 일 많았어요. 앞으로 남은 인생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같이 살아요. 아이, 진짜 너무 감격스럽네요. <laughs> 아휴, 저는 이런 생각도 못했는데. 고맙습니다. 최철순 씨. <laughs> 잊지 않고 평생 마음속에 담아두고 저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할머니 나이 74, 할아버지 77, 이 부부가 함께한 시간만 50년입니다.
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육남매 길러서 다 성공시키느라고 진짜 너무 뒤돌아보면 너무너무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. 아프시면 걱정되고 좀 잘해드리고 싶고 마음은 그런데 몸이 안 따르네요. 이젠 또 자고 나면 아픈 데 많고. <laughs> 서로 아침에 일어나면 아우 이렇게 몸이 아프지 그리고 <laughs> 둘이 좀 꽉 끼안아주고 이러면 좀 조금 풀리는 것 같고 그래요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늘 그랬듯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할머니. 그 뒷모습이 어쩐지 우체통과 닮아 있습니다. 1년, 아니 언제나 그 자리에서 가족을 기다리는 그런 우체통. 어쩌면 그토록 기다렸던 건 편지가 아니라 가족의 마음일 겁니다.